자, 드디어 테슬라가 신고가 돌파를 하면서 어제 장중에 480달러 찍고 나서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주주분들이 2026년을 기대해도 괜찮아요. 첫 번째 키워드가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무감독 FSD, 그리고 내년에 유럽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 지금 2월 달에 네덜란드, 그리고 뭐 사이버캡 양산이라든지 자율주행 기술력은요, 세계 1위 아닙니까? 자, 그리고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최근에 스페이스X 상장 이슈가 있었는데 이번 주에 주관사 미팅을 통해서 발빠르게 준비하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가격 전략까지 오늘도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영상 보시다가 도움이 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미증시 짧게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선물 차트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FOMC 회의 이전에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V자 반등이 나오고 지금 다시 한번 두 번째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거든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 자리가 앞선 반등점, 특히나 세력들이 관리하는 이런 변곡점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를 지켜주게 되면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가 다시 한번 바닥 다지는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특히나 테슬라의 주봉을 보시더라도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죠? 자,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그래서 제가 최근에 20주봉선, 자, 미증시는 기술적 분석이 정석대로 가는 시장이거든요. 이 황금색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으니까, 자, 400달러 초반 기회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적인 파트에서도 제가 지금 신규 매수 또 추가 매수 어떤 가격을 봐야 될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 키워드는 바로 로보택시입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무감독 FSD 버전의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이제는 진짜 자율주행 시대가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텍사스 오스틴에서 안전 운전자 없이 운행되는 테슬라 로보택시 영상이 공개가 됐고, 일론 머스크가 이제 시작이다, 운전자 없는, 이게 진짜 자율주행 아닙니까? 성공을 했다. 그러면서 지금 이 로보택시 차량을 2배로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오스틴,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을 넘어서 피닉스와 네바다까지 테스트 확장을 준비를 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이제 뭐 테슬라의 강세론자기도 하고 웨드부시 증권의 전기차 분석가 댄 아이브스가 2026년 테슬라의 기념비적 해가 될 것이다. 저도 여긴 동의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또 1분기 사이버캡 대량 양산, 그 다음에 옵티머스까지. 그래서 어저께 CNBC 인터뷰를 통해서 무슨 얘기 했냐면은 지금 내년에 800달러까지 지금 이 목표 주가 상향을 했습니다. 물론 이 사람은 테슬라 강세론자긴 하지만 우리는 근거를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내년에 1000달러도 사실 시간 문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왜냐면은 최근에 트럼프 행정부에서 AI 행정명령 발동을 했습니다. 사인을 했어요. 이건 대통령 권한으로 빠르게 AI 산업을 밀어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워낙 땅덩이가 넓고 주마다 법이 달라요. 규제가 다르니까 트럼프가 무슨 얘기했냐면 AI 산업을 하는 기업들이 너무 지금 힘들다. 중국이 바짝 쫓아오고 있는데 규제가 너무 까다롭다. 어떤 주에서는 되고 어떤 주에서는 안 되니까 이거 이제 일원화 하겠다. 그럼 가장 혜택을 받는 기업이 어디겠습니까? 테슬라죠. 왜냐하면 지금 테슬라가 텍사스에서 이렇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떤 주는 또 규제가 까다로우면 통과가 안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계속해서 양산해서 빨리 이 시장을 선점해야 되는데 여기서 속도전에서 늦춰지게 되면 안 되니까 누가 도와주고 있습니까? 트럼프 형님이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뭐 예를 들어서 유럽 쪽으로도 진출하려고 하는 것도 트럼프가 계속해서 관세 정책을 펼치면서 1년 동안 EU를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뭐 방산이라든지 여러 가지 합의를 했거든요. 뒤로 당연히 너희들 이제 FSD 시장 열어줘라. 저는 이렇게 뒤에서 딜을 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야 이 테슬라가 자율주행 시장을 독점할 수 있거든요. 자, 독점이 왜 무섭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엔비디아 AI 반도체 90%를 생산하고 있어요. 경쟁자가 없으니까 주가가 50배, 80배 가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1000달러는 사실상 1차 목표라고 볼 수가 있고 또 기대하는 게 사이버캡의 양산이죠. 자, 그래서 최근 11월 주총에서 이 사이버캡을 10초당 한 대씩 만들 수 있는 unboxed 시스템 공개를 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는 가전제품처럼 각각 조립해서 합쳐서 내보낼 수 있는 기술과 양산 시스템 공장이 준비되어 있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양산형 테슬라 사이버캡 산호세 쇼룸에 전시가 됐는데 좀 내용을 보니까 내부 외부 미묘하게 조금씩 업데이트가 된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최근에 뭐 댄홀름 의장도 마찬가지고 사이버캡 같은 경우는 핸들과 페달이 없죠. 그러니까 교통안전국에서는 이거 사고 나면은 법이 없으니까 계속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트럼프가 나서서 행정명령 사인해서 도와주고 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 개인 회사도 밀어주고 있죠. 자, 스페이스X가 2002년에 만들어진 일론 머스크 개인 회사입니다. 지금 23년 동안 상장을 안 하다가 지금 시점에서 왜 상장을 할까요? 우리가 여기에는 당연히 트럼프와의 딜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트럼프 선거운동할 때 가장 큰 도움을 준 사람이 바로 일론 머스크죠. 그럼 어떤 얘기 했겠습니까? 자, 당선되면 규제 풀어주고 FSD 자율주행 사업 내가 다 먹고 개인 회사들도 좀 밀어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미국은 로비가 합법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IPO 주관사 지금 미팅이 들어갔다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XAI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최근 주총에서 테슬라가 XAI에 투자를 할 것인가 이런 안건이 올라왔는데 기권표가 많아서 일단은 delay 됐습니다. 자, XAI는 대표적으로 그록이 있죠. 자, 그런데 옵티머스 3세대의 그록이 탑재가 됐어요. 우리가 말을 하면 대답하는 생성형 AI가 탑재됐습니다. 근데 그록이 XAI에서 나온 AI 버전이라 볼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스페이스X가 상장하는 이유, 일론 머스크가 우주의 AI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서 자금 조달하는 거다. 명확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월가에서 이제 통상 베이크오프라고 하는 스페이스X가 초대형 IPO 향해서 지금 가장 구체적인 행보가 바로 지금 IPO 자문을 맡을 월가 은행 미팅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가 7년 만에 방미했을 때 일론 머스크 개인 회사, 저 엔비디아가 지원해주면서 사우디의 데이터 센터 첫 고객 여기서 밀어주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사업, 그 다음에 뭐 테슬라 계속 밀어줄 수밖에 없고, 결국은 내년에 이제 파월 의장이 임기가 5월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파월 의장이 얘기하는 정책들이 있죠. 싹 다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케빈 해싯 위원장이 바로 이 사람인데 트럼프 오른팔입니다. 자, 가장 유력한 인사로 떠오르고 있지만은 또 한 명 더 이렇게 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45분 동안 차기 연준 의장이 되면 금리 인하를 강력히 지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답변을 압박하면서 내 말 잘 들으면 너 연준 의장 시켜줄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년 후에 트럼프가 1% 이하로 금리를 낮출 수도 있다. 자, 그러면서 금리 인하가 가져오는 이 30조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정부 부채, 이자 비용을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초유동성 장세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돈이 시장에 풀리게 되고 이 돈이 증시로 몰리면서 특히 지금 트럼프 정책주, 당연히 테슬라도 트럼프 정책 수혜주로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슈가 됐던 게 스페이스X 상장한다는 소식이 나오니까 자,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1, 2주 만에 50%, 100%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공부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테슬라 이슈들, 특히 제가 실시간으로 전업 투자하면서 어떤 가격 정책을 보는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최근에 1시간 봉에서 지금 테슬라 1시간 봉에서 하락 추세가 끝나면, 즉 매도존에서 매수존으로 바뀌면 일바닥이 완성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때 가격이 430달러, 440달러에서 지금 1시간 봉에서 매수존에 이렇게 지지라인 나올 때 제가 신규 추가 매수 싹 다 좋습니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미국 증시는요, 상한 제도가 없고 변동성이 워낙 큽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이 흔들리는 분들, 어떤 가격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 누구나 무료로 이 공부방에 참여해서 제가 전업 투자할 때 어떤 가격 전략, 테슬라의 실시간 정보를 볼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뒷부분에 어떻게 입장하는지 올려놨고, 그 외에도 다른 종목들, 대표적으로 최근에 스페이스X 수혜주 IPO 소식이 나오면서 지분 보유한 회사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석대로 매수존 눌림목에서 1, 2주 만에 50% 수익권 진입을 한 종목들도 있습니다. 에코스타라고 해서 검색하면 나오실 건데, 자, 매수존에서 지지, 매수존에서 지지, 상승, 조정, 상승. 결국 우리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느냐, 이게 가장 어려운 건데 우리 주주분들과 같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지금 이 미국 증시는요, 트럼프라는 인물 조금 별난 사람이지 않습니까? 사업가 출신의 대통령이고 내년 1년 앞으로 다가온 중간 선거에서 최근 지지율이 박살났잖아요. 당연히 증시를 끌어올려야 빅테크들 주가를 끌어올려야 자기 인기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종전 관련해서 뒤로 물밑 작업 계속하고 있죠. 만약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휴전 이슈가 나오면요, 여기에 금리 인하 유동성 장세까지 내년은 사실상 상승 방향으로 기대해도 되는 시장이에요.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6월, 7월, 8월에도 마찬가지였고 최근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이 빨간색 밴드를 매수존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 매수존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힘의 방향이 상승이 더 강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주식은 100%는 없지만, 자, 상승이 강한 구간에서 지지라인 나오면 상승. 최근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제가 이때도 계속 매수존 이탈했지만 빨리 들어오면 기회다. 왜냐, 380달러, 390달러 일론 머스크가 자사주 매입한 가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신고가 돌파를 하고 예를 들어서 조금 더 갔다가 이런 눌림목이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에서 한번 매물 체크하면서 기간 조정으로 질질 끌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힘의 방향이 상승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투자를 할 때 기준이 없다.
내가 누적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그런데 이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될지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존 매도존 설정 방법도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모든 증권사에 5분이면 세팅이 가능합니다. 자, 이것만 챙겨봐도 절반은 먹고 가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MP 머티리얼즈라고 하는 희토류 기업이 있었어요. 미국의 유일한 희토류 관련 기업이었습니다. 자, 중국과 계속해서 싸웠던 이유가 중국의 희토류 매장량이 전 세계 1위거든요. 자, 희토류는 2차 전지, 반도체, 자동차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부에서 지분을 샀습니다. 그래서 매수존이 발생했을 때, 매수존 눌림목이 왔을 때 급등이 나왔어요. 자, 그럼 우리는 이 파란색 밴드가 나올 때는 저항이 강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매도존일 때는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기다려야 돼요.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나면 매수존이 나오고 매수존 눌림목에서, 자, 여기서 물량을 담아가는 거예요. 분할 매수로. 그래서 25달러, 28달러, 그리고 단숨에 100달러까지. 자, 이런 식으로만 우리가 한 달에 한두 종목 예수금 여유 있다, 두 종목 내지 네 종목. 자, 저도 실제 전업 투자하면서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고 있거든요. 자, 다른 종목 최근에 하나 이제 급등했던 루멘텀 홀딩스가 AI 광통신 대장주였어요. 자, 다른 거 볼 거 없이 매도존이 끝날 때 들어가면 돼요. 왜냐, 매도존일 때는 언제 갈지 몰라요. 자, 그래서 지금 매도존에서 매수존으로 바뀔 때 이 종목 역시 70달러, 75달러, 자, 여기서 움직였죠. 분할 매수하고 중간에 이런 눌림목이 나온다. 자, 설정해서 이런 자리 봤다. 여기서는 단타 스윙 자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단숨에 600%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트럼프 정책주는요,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AI, 양자 컴퓨터, 반도체, 뭐 원전, 그 다음에 계속 확장할 수 있는 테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비트코인 관련해서 행정명령, 가상화폐 밀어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바닥 다지면 챙겨봐야 될 수 있는 상품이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에너지, 방산, 뭐 최근에 로봇 관련해서 지금 내년 행정명령 하겠다. 이렇게 하나씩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볼륨 에너지 같은 경우도 정석대로 움직였죠. 에너지 관련된 트럼프 정책 수혜주였어요. 자, 매도존일 때는 기다리자. 그 다음에 매수존으로 바뀔 때, 이때 20달러, 22달러. 여기에서 분할 매수 우상향이 나오니까 계속 쭉 타고 가면서 중간에 눌림목, 이런 자리, 단타 스윙 자리. 그러면서 어디까지 갔습니까? 140달러, 150달러. 대략 600%, 700% 급등이 나왔고요. 최근에 금리 인하 수혜주로 바이오주 기술주가 있거든요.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도 매도존에서 매수존으로 바뀔 때 여기서 분할 매수 760달러, 800달러. 자, 최근에 보시면 명확하게 매수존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스윙 자리로 30, 40% 수익권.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트럼프 정책주만 노려봐도 수익을 낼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아이렌이 이 비트코인 채굴 기업으로 매수존 바뀌고 ten bagger 갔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은 걱정할 시장이 아니라 트럼프 정책주만 노려봐도 우리가 인생 기회 종목들을 노려볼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주식은 원래 시장이 좋을 때 우리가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건데, 일단은 내가 미국 시장에 대한 정보도 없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트럼프 정책주가 어떤 종목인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도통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핸드폰이랑 컴퓨터 동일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매수존, 매도존 설정 방법 받을 수 있는 링크 이렇게 올려놨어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고, 또 나는 플러스 알파로 미국 시장에서 누적 수익 쌓아가고 싶다, 실시간 대응하고 공부방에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창이 하나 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1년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반드시 증시를 끌어올릴 거고, 그럼 우리는 트럼프 정책주만 집중을 해도 뭐 ten bagger짜리 종목, 500% 종목, 600% 종목 이렇게 하나하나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내가 매수존, 매도존 지표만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되는데, 모든 증권사 5분이면 세팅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준이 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 체크하시면 되고, 나는 미국 주식 공부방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플러스 알파 누적 수익 다른 종목도 같이 노려보고 싶다 하시면 두 번째 칸에 체크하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중복 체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 달에 한두 종목 정도, 많으면 두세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 월가에서 나오는 이 보고서 데일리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 이제 필요한 이 체크, 필요한 항목에 체크를 하신 다음에 무료 정보를 받아볼 연락처 010-1111-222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작성하고 클릭을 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류를 하고 보내드려야 되니까 하루 이틀 정도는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뭐 참여하고 요청해 주시면 되고, 제 영상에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감사의 의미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부담 없이 뭐 신청 필요하신 분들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신고가 돌파를 하면서 어떤 패턴이 나올지, 2026년에 자율주행 옵티머스, 그 다음에 트럼프 정책, 확실히 선박자가 떨어지면서 $1,000를 기대할 수 있는 부분까지 챙겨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있고 저도 주식으로 대박나길 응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 보면서 영상 제작할 때 가장 큰 힘을 얻습니다. 궁금한 부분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뭐 이제 신고가 가자, 천슬라 가자 이렇게 한마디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